카카오페이와 피코그램의 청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4개 증권사가 모두 밤 10시까지 신청을 받고 피코그램은 전원 균등 배정 방식을 적용해 약간 색다른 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카카오페이는 오후 7시 30분 기준으로 70만 건 정도의 청약이 들어왔습니다. 2일차에 70만 건의 2배인 140만 건 정도가 들어오면 제 예상대로 220만 건의 청약 건수를 기록할 것 같습니다. 증권사 선택은 단연코 대신증권이 앞선 상황인데요. 삼성과 대신으로 청약 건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서 녹음을 하고 있는 8시 40분경에는 대신이 11주, 삼성이 6주, 한투가 2주, 신한이 3주 배정입니다. 여전히 1위는 대신, 2위는 삼성, 3위는 신한, 4위는 한투입니다. 2일차에도 거의 이 순위가 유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카카오페이 2일차 청약 주의사항입니다. 첫날인 25일은 밤 10시까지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지만 2일차에는 마감 시간이 오후 4시입니다. 그리고 최소 단위 20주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정확히 90만 원이 필요하고요. 청약 수수료가 없는 신한을 제외하고는 청약 수수료 2,000원이 부과되지만 후불이고 어느 증권사도 10주를 배정받을 일은 없을 것 같으므로 별도 입금은 안 하셔도 됩니다. 환급금에서 차감하고 28일 환불일에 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코그램은 청약 건수로 홈페이지에서 2시간마다 올려주고 있어서 좀 깝깝한 상황인데요. 심지어는 첫날 마감 시간 4시 기준 청약 건수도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2시 기준의 청약 건수는 1,924건입니다. 균등으로 11.44주의 계산인데요. 전원 균등 배정 방식이니까 첫날 기준 모두에게 12주씩을 배정해주고 남는 물량을 비례 청약자에게 나눠줘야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비례 청약주의보를 알려드렸었는데요. 직접 확인하기 위해 25일 오전 8시경에 IBK 증권에 전화를 했습니다. 내용은 첫째, 전원 균등 배정 방식이 맞다. 둘째, 비례 물량이 0주가 될 수도 있다. 셋째, 총 청약 건수가 일반 청약 물량인 25만 주를 넘어가면 추첨을 통해 0주 또는 한 주 배정을 할 수도 있다 였습니다. 물론 세 번째 25만 건이 넘어갈 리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비례 청약을 위해서는 경쟁률과 함께 비례로 배정될 주수까지 생각해야 하는 복잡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IBK 투자증권 홈페이지 공지에 의하면 첫날 마감 청약 건수는 26일 아침 8시에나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2시간 간격으로 10시와 12시, 오후 2시까지만 2일차 청약 건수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피코그램도 이 영상의 주의사항 잘 확인하시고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는 카카오페이와 피코그램은 게임하듯이 즐기자였습니다. 색다른 100% 균등배정, 전원 균등배정 방식 적용도 재미가 있네요. 균등배정만으로 수익도 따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